유티비는 바로 당신, you, 당신의 티비. 그렇지만 당신만의 티비라고 생각한다면? No, no. 유티비의 진정한 의미는 universal을 넘어 universe. 전 세계적이고 범우주적인 당신의 티비. 오늘은 world class 선수분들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 사대 천왕 중에 한 분이신 쿠드롱 선수. 아, 너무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오늘 피앙세 분과 함께 오셨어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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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여기 아말라리 씨. 너무 아름다우세요. 나 혼자 이렇게 계속. <laughs> 어, 감사합니다. 오늘 선수분들과 대화하기 위해서 제가 특급 게스트를 준비했거든요. <laughs> 아, 그럼 본인 소개 자기 어필 해달라고 부탁드려요.
Uh, could you introduce yourself? Hello, my name is Frédéric Caudron. I am from Belgium and I'm very happy to be here, very having nice time.
아.
Hello, I am. Uh, my name is Amal. I am from Spain.
우! 우! <laughs>
And
Angel. 아, Angel. 아, 어우, 부럽다.
네, 안녕하세요. 저 엘피비에이 소속 선수 서한솔입니다.
우! 어. 아, 영어 가능하시면 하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엘피비에이 소속 선수 김계은입니다.
우! 자, 그리고 여기.
Hello, I am Jean-Paul de Bruijn from the Netherlands and enjoying my time very well.
<laughs>
Hello, I'm Glenn Hofman. I'm from the Netherlands and I'm very happy to be here.
어후! <laughs>
Hello, my name is Birol Yılmaz. I am from Turkey.
터키에서 오신 비롤 윌마즈 선수. <laughs> 에디.
안녕하세요.
오!
I'm Eddie Leppens from Belgium and uh, I love Korea.
오, I love Korea. 오! 오늘은 이 회 대회죠? 저희가 일 회 대회 우승자분을 진짜 어렵게 모셨어요. 자, 여기 사진이 있으세요. 저희가 명예를 드렸던 그 김재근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우!
네, 김재근 선수가 예술구를 보여주시고 선수분들이 그걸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해볼까요?
음, 좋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Easy, eh? Easy, eh?
이제
이제 이번엔 끌어치기예요. 예, 먼저 번에 밀어치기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끌어치기로 한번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끌어치기로. 네.
자, 여기서도 요 안에서만, 요, 예, 예, 요 좁은 공간 안에서만 쓰리 쿠션을 형성해서 맞히는 거예요.
이 좁은 공간 안에서만.
그래서 요게 지금 노란 공이 일 적구고요.
어,
요 빨간 공이 이 적구인데 끌어치기를 해서 요쪽 쿠션을 먼저 맞춰요. 그래서 앞으로 잠깐 나가던 공이 다시 끌려서 또 여기로 돌아와서 투, 쓰리 쿠션으로 요 이적구를 맞춰요.
주고. 네. 어, 그럼 이 밖으로 나가서 되는 거는 아니네요. 어, 그래요?
제 공이 나가면은, 예, 요거는 실패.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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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역시! 대박! 아, 김재근 너무 멋있어. 아, 여유로운데요? 표정이 완전?
예.
<laughs>
글렌 호프만 선수의 한번, 예, 시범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그렇지.
나나나나나!
아, 아, 투쿠션, 투쿠션으로 아까비, 아까비.
와! 아까비! 아까비!
제가 알기로는 이 선수는 제가 요런 류의 형태의 공을 친 거를 제가 많이 본 적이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오! 오! 그냥 갑자기 엉근진 엄격 그놈.
아니, 제가 알기로는 캐롬 종목에서 뭐 보크라인이라든가 원쿠션이라든가 쓰리 쿠션에서는 제가 세계 최고로 제가 직접 봤기 때문에 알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요 예술구 역시도 캐롬 종목의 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제가 여태까지 본 적이 없었어 가지고, 하지만 왠지, 예, 무조건 성공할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화이팅!
예, 도전! 그렇죠. 아, 또 다시. 아, 아, 연속 투 쿠션.
Referee, video, video referee.
네.
<laughs>
아, 아쉽네요. 하지만 모양은 완벽하게 구사를 해가지고 아쉽긴 하지만, 아, 근데 처음에 성공할 것 같아요.
진짜.
스트로크 하는 모습을 보니까 예전에 뭐 많이 치셨던 그런 느낌이 물씬 풍기는데.
네. 음.
오! 나이스!
오!
오, 바로?
Nice!
아!
Nice! 요 안에서만, 예, 요 안에서만 쓰리 쿠션을 형성을 해가지고 끌어치기로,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적구 득점을 하는데요.
어, 그 안에서만. 어, 네.
끌어치기로 강하게 쳐서 수구가 앞으로 살짝 나갔다가 one 쿠션이 맞아요.
음. 네.
맞은 공이 강하게 끄는 힘 때문에 다시 돌아오면서 two 쿠션, 이렇게 쓰리 쿠션으로 맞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오. 오! 오! 우와. 어, 다리 괜찮아요?
지금 네 쿠션 맞았어요. 네 쿠션.
아, 진짜?
예.
와, 비디오 판독 해주세요.
<laughs> 예.
<laughs> 아, 이거 할 수 있다.
나 이거 할 수 있다.
이 배치 하실 수 있다 하시는 분.
예. 어, 비롤.
오!
항상 우리 비롤 선수가 자신 있게는 나오시는데.
자꾸 자꾸. <laughs> 음.
<laughs> 자, 자신 있는 비롤 윌마즈 선수. <laughs> 당점이 좀 높은 것 같은데. 예. 오, nice! 오, nice!
와! 대박! Nice! 뭐야! 자, 하실 수 있다. 오!
<laughs> 떨고 있네요. 그렇지!
오라오라오라!
Nice! 그렇지!
오라오라오라!
Nice!
Nice! 자! <laughs> Five 쿠션.
예?
Five cushion, okay?
오케이. 어, 정확성. 어, 정확성.
와! 와! 이 정도다. 내가 이 정도.
어,
Nice!
확실히 정확한 쓰리 쿠션을 보여줬네요. 아,
아주 한 번에. 아, 그런데 선수분들이 잘하시는 예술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각 자기만의 장기가 있겠죠.
그 선수분들이 잘하시는 걸 보여주시고 그거를 김재근 선수가 해보시는 거 어때요?
예. 응?
<laughs> 자신 있잖아요.
제가?
네.
네, 제가
<laughs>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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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반대로, 반대로 이제 김재근 선수 잘하실 거예요. 와! 벼로, 벼로다!
살살, 살살.
아따, 아따. 아, 바로, 바로 하신다고. 다들.